요즘 오즈모 360이 그렇게 핫하다면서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야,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DJI의 첫 360 카메라라 사람들이 정말 기대가 많은데요. 저도 솔직히 DJI 제품 써보고 싶었거든요. 특히 오즈모 포켓3가 너무 탐나더라고요. 그런데 가격대가 좀 비싸서 망설이다 마침 360 카메라로 신제품이 나왔길래 고민 엄청 하다가 질렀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DJI의 첫 360 카메라 오즈모 360을 구매해봤는데요. 먼저 구매 옵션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스탠다드 콤보와 어드벤처 콤보가 있고 저는 어드벤처 콤보를 샀습니다. 현재 촬영 시점 가격은 77만원입니다. 두 개 차이는 구성품으로 이렇게 quick release, 1.2m invisible selfie stick, 배터리 케이스, 배터리가 3개 들어가 있는 게 다릅니다. 박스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안에는 invisible selfie stick이 있네요. 먼저 오즈모 360이 나오네요. 디자인은 인스타360 X5 카메라와 정반대인데요. 짧은 직사각형 디자인이에요. 생각보다 귀엽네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크기고 마감은 이렇게 매트한 재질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양쪽에 볼록한 360도 렌즈가 배치되어 있고 16:9 비율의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무게는 183g으로 가볍습니다. 측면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C타입 충전 단자 부분이 있는데 여는 방식이 정말 특이한데요. 여기 보이는 일러스트처럼 오른쪽으로 민 상태에서 아래로 밀어야 열립니다. 혹시 모를 사고에 안전하게 대비한 게 좋네요. 처음에는 좀 불편했는데 이제 익숙해졌어요. 반대쪽은 배터리가 있고 SD카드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배터리는 오즈모 액션캠 5랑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오즈모 액션캠은 없어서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이 부분이 정말 좋은 것 같다고 느꼈어요. 게다가 기본으로 내장 메모리가 105GB 탑재되어 있어 SD카드가 없어도 됩니다. DJI에서 첫 360 카메라를 정말 이를 갈고 만든 게 확실하네요. 그리고 렌즈가 포인트인데요. 타사 360 카메라와 다르게 오즈모는 정사각형 HDR 이미지 센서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이 유효 이미지 영역이 16mm 360도로 빛 흡수량을 증가시키고 야간 촬영을 더욱 선명하게 나타내도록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과 밤에도 생생한 컬러감을 표현해준다고 하는데 한번 이 부분은 제가 갖고 있는 인스타360 X5랑 비교를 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박스를 언박싱 해볼게요. 패키지 뒷면을 보면 이번에 셀피 스틱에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셀피 촬영을 할 때 이렇게 각도를 꺾을 수 있다고 하네요. 배터리 케이스가 있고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상태 확인이 가능하며 안에는 1950mAh 배터리 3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치가 있는데요. 핏한 사이즈로 넣고 다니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충전 케이블, 조절식 quick release 어댑터 mount, 이렇게 강력하게 자석으로 붙습니다. 진짜 자력이 강해서 떼기도 힘드네요. 그리고 렌즈 클리닝 천이 있습니다. 파우치 안에 넣고 다니면 딱 좋겠네요.
그리고 고무 재질의 렌즈 protector가 있는데요. 살짝 반투명한 재질 같아요. 이렇게 끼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lfie stick은 무광인데 오즈모 로고는 유광으로 센스있게 디자인했네요. Quick release 어댑터 mount와 함께 장착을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봤던 각도 조절을 한번 해볼까요? selfie 찍기에 딱 좋겠네요. 촬영을 안 할 때는 이렇게 selfie stick을 장착한 채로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딱입니다. 실리콘을 씌우고 파우치까지 되나? 테스트 해봤더니 이건 안 되더라고요. 이외의 구성품은 스티커와 설명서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드벤처 콤보 세트 unboxing을 해봤는데요. 영상은 이렇게 파노라마 사진부터 동영상, hyperlapse, timelapse 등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파노라마 동영상의 경우 4K, 6K, 8K 화질이 있고 8K는 24부터 50프레임까지 있습니다. 이제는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주간, 초저녁, 야간 모두 촬영을 해봤는데요. 짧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DJI의 1세대 360 카메라인데도 불구하고 영상 quality부터 색감까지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앱 사용 방법은 기존의 인스타360 X5를 사용해봤어서 사용법이 비슷해 어렵지 않게 사용했어요. 참고로 super night mode가 있는데요. 확실히 깔끔하게 찍히는 부분이 좋네요. 이 외에도 제스처 컨트롤, 스포츠 대시보드, 블루투스 헤드셋, 오디오, 스냅샷 등 다양한 모드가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지금 가장 핫한 360도 카메라 DJI의 오즈모 360을 리뷰해봤는데요. 오늘은 단독적으로 오즈모 360만 봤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인스타360 X5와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리뷰해볼게요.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